여러분은 지금 우리 지역이라는 공통의 키워드로 세대 간의 소통을 하며 서로 스며드는 세대 간 스밈 토크쇼를 보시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세대 간 스밈 토크쇼 진행을 맡은 스밈 기획단의 청년 대표 진한입니다.
안녕하세요. 청춘 대표를 맡은 이영순입니다.
오늘 세대 간 스밈 토크쇼는 청춘편으로 지역에 대한 애정으로 열정적인 활동을 하시고 계시는 주정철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정철 선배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정철 선배님은 우리 동네 진해를 정말 많이 아끼시고 사랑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자기소개와 함께 어떤 활동 하시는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진해에서 지역경제교육 포럼을 상임대표로서 활동하고 있고, 또 진해지구 청소년 범죄 예방 진해국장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 우리 동네를 정말 사랑하고 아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기 계시는 <laughs> 조합장님과 우리 김 대표님도 다 진해를 사랑하고 계신 분들이고, 주변에도 진해를 사랑하는 분들이 너무 많으십니다. 단지 우리가 이걸 시너지를 합칠 수 있는 뭔가 이런 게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 네, 좋습니다. 그러면 정철 선배님께서는 진해에 대한 애정이 매우 크신데 정철 선배님께서 생각하시는 진해의 매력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진해는 육지와 바다를 끼고 있는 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고요. 천혜 관광지의 조건을 갖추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해군 모항이라는 것도 큰 장점이 되고, 어떻게 보면 해군에 필요한 여러 가지 산업을 뒷받침할 수 있는 산업체계를 구성하게 되면 큰 발전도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언제부터 진해에 대한 애정이 생기시게 되었을까요?
아, 오십 대를 넘어오면서 우리 지역에 어, 대한 사랑과 눈을 좀 더 가지게 되었습니다.
어.
지역에서 정서를 아주 순화하게 받고, 또 지역에서 부모님으로부터 좋은 또 이렇게 영향과 받침을 받아서 자랐구나 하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 진해의 어떤 사랑을 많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정철 선배님은 진해에서 나고 자라신 거죠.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정말 긴 시간 진해에서 이렇게 사셨는데 혹시 정철 선배님에게 특별하거나 소중한 그런 어떤 진해 공간이 있다면 어디가 있을까요?
당연 탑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오.
왜냐하면 탑산의 제일 꼭대기 올라가서 진해에서 보이는 바다, 진해에서 보이는 경화동, 진해에서 보이는 해군, 이를 한눈에 볼 수 있으니까 그곳에서 바라보면서 마음과 또 영혼이 탁 트이는 그런 좋은 경험들을 많이 해서 전망이 참 좋은 곳이라고 생각하고요.
음.
전국으로 많이 다녀봤는데 진해같이 이렇게 그 바다와 산이 인접해 있는 곳을 잘 보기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죠. 저 혹시 다른 사람에 추천해 주고 싶은 진해의 공간이 있을까요?
탑산도 참 멋있고 좋은 곳이지만 등산을 검색하다 보니까 임도를 통한 장복산 등산 체험을 가장 멋있는 체험이라고 생각하고요. 다도해가 끝없이 펼쳐지는 바다를 보면서 등산하는 것, 정말 뭐 드문 좋은 체험이라고 생각하고 또 추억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등산 좋죠. 저도 이제 등산 좀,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네, 같이 손잡고 가도록 합시다. 네.
너무 추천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또 진해 원도심의 중심인 중원 로타리에 오시면 정철 선배님께서 운영하시고 계시는 건물에 드림스퀘어라는 카페가 있습니다. 거기 가시면 또 잠에 대한, 수면에 대한 또 어떤 체험도 해보실 수 있고요. 분위기가 좋고 넓은 카페가 있으니까 진해 오시면 꼭 한번 놀러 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강추입니다.
네, 강추입니다.
네.
자, 그럼 이제 세대 간 교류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혹시 정철 선배님은 세대 간의 차이를 느끼실 때가 있으실까요?
단적인 사견이긴 하지만 이 젊은 세대가 취직을 하기가 너무 쉽지 않아서 그런지 안전한 직장에 매몰되는 모습들을 많이 봅니다. 도전하면 새로운 세상을 만들고 열 수가 있는데 그런 걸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들을 많이 보다 보니까 도전하는 모습이 좀 아쉬움이 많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어려운 시대를 저희 청년들도 살아가다 보니 좀 더 안전하고 편한 것들을 추구하는 건 사실인 것 같은데요. 저는 사실 그렇지만 그런 것들 다 포기하고 이렇게 생고생을 하면서 네, 지역을 위해서 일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아무래도 또 정철 선배님과 영수 선배님이 또 겪어오신 시대와 또 저희가 겪어온 시대가 다르다 보니 조금 차이가 있는 건 사실인데요. 근데 그럼에도 이런 거는 후배들에게, 청년들에게 배우게 되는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예, 젊은 청년들이 학습력이 뛰어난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 그래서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이제 방향만 설정되면은 굉장히 빠르게 습득이 된다. 그런 것을 많이 보고 느끼고 우리 또 배우는 게 필요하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게 됐습니다.
그럼 앞으로 그 진해에서 살아갈 청년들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 볼 수 있을까요?
지역에서 창업하고 지역에서 사업을 잘 발전시키려는 의지를 가졌으면 좋겠다.
음, 음.
이게 몇몇의 의지만으로 지역의 생존을 지킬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역은 내가 사는 곳이고 앞으로 살아갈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의지를 강력하게 가져주길 바라고, 특별히 젊은 세대에서 리더십에 있는 도전적인 청년들이 창업을 하시고 또래 전문 친구들의 일자리를 만들어준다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최고죠. 예.
정말 진심이 담긴 선배님의 이런 바람이 느껴졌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예.
네.
요즘 청년들이 좀 힘들지 않습니까? 그죠?
맞습니다.
예.
네.
아쉽지만 이제 토크쇼의 마지막으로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말은 그 시대와 그 세대를 대변한다고 합니다. 세대 간의 이해를 좀 돕고자 청년들이 쓰는 말을 가지고 왔거든요.
네.
혹시 이 단어를 아실란가 모르겠습니다. 예, 자만추. 혹시 <laughs> 아실까요? <laughs> 아니, 이 웃음은 아신다는 웃음인 것 같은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laughs> 자만추 혹시 어떤 뜻인지 아실까요? 잘 모르실까요?
네, 네.
자만추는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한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소개팅이나 미팅이나 이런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인연을 만나는 거, 약간 동화스럽기도 하고 뭐 우리 같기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청년들이 쓰는 단어도 알아본 것이 이제 서로가 세대 간에 뭐 다르다, 뭐 나쁘다 이렇게 불평만 하는 게 아니라 서로 조금씩 더 이해하고 궁금해하는 그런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준비를 했고요. 마지막으로 정철 선배님께서 사람들에게 좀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좀 편하게 이야기 부탁드릴게요.
예. 아까 앞에 했던 말씀, 청년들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과 같은 연장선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우리 지역의 지도자분들, 유지분들, 그리고 행정가분들, 그리고 정치인분들이 지역이 소멸되지 않도록 청년들이 주재할 수 있도록 좋은 직업을 가지고 유지할 수 있도록 청년 일자리들을 많이 만들어 주셨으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저도 진짜 바랍니다. <laughs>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서로가 서로에게 스며들기 위한 하이파이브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하이파이브.
자, 화이팅! 네, 오늘 바쁘신 와중에 또 시간 내주시고 너무 멋진 이야기 들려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또 봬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